안녕하세요. 오늘은 캘리포니아 남부에 위치한 시포트 빌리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샌디에고만의 대표적인 장소로 약 칠십여 개의 상점과 음식점이 해변을 따라 모여 있습니다. 다운타운에 들어서서 해안가로 가면 게임이나 영화에서 봤던 중세시대 배들이 정박되어 있어요. 현재는 관광지로 방문하실 수 있고 옆으로는 선셋을 보기 좋은 카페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또한 피어에는 유람선을 타기 위한 줄도 보이네요. 주차를 하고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이곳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키스 동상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승전 소식을 알리는 방송이 타임스퀘어에 울려 퍼지는 순간 한 해병이 간호사를 끌어안고 키스하는 장면을 포착한 모습이라고 하네요. 유명 사진작가 알프레드 아이젠슈테트가 찍은 흑백 사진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전쟁의 종식을 상징하는 동상이므로 꼭 방문해보세요. 그 옆에는 작은 미드웨이 테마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미국 코미디계의 전설 밥 호프를 위한 장소라고 합니다. 그는 이 차 세계대전, 베트남전, 육이오 전쟁 등 전쟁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방문하여 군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했다고 합니다. 또한 조금 걸어오면 이 차 세계대전을 기리는 기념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스 동상 옆에는 미드웨이 항공모함 테마파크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거대한 항공모함은 천구백칠십삼 년 태평양 해역에 배치된 후 베트남전에 참전했다고 합니다. 걸프전을 끝으로 사십육 년간 활동한 후에 현재는 관광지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예약을 해야 되고 종료 시간이 이르니 일찍 관광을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시포트 빌리지로 가기 위해 해안가 부두를 따라 걸어보았습니다. 해안을 따라 걷다 보면 수많은 요트들이 정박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입구로 들어서는 길에는 멕시코풍의 상점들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이제 씨포트 빌리지에 도착했습니다. 시포트 빌리지에서는 바다뷰를 마음껏 관광하실 수가 있어요. 안쪽으로 장소를 옮겨보면 작은 공원이 있는데요. 이곳도 관리가 매우 잘 되어서 오리, 페리칸, 그 밖에 철새들도 머물러가는 곳인 것 같아요. 때마침 오리 가족이 마중을 나왔네요. 이곳은 수많은 상점들이 밀집되어 있는 상가입니다. 각각의 상점들은 멕시코풍 건축 양식과 빅토리안 양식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독특한 물건을 파는 상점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도 날이 더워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기 위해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 먹은 간식은 후지 아이스크림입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추러스를 꽂아주어 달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이네요. 가게 안쪽은 마치 공장처럼 알록달록한 스낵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가게 옆에 앉아 바다를 보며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답니다. 샌디에고에 들르신다면 시포트 빌리지가 주는 고유의 매력을 반드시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